3월은 우리 자녀들에게나 또 교회나 참 중요한 달이죠. 학기가 새로 시작되고 또 교회는 현장 전도가 시작되는 봄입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그 모든 현장에 보이지 않는 전쟁이 있다라는 거예요. 영적 전쟁이죠. 왜 영적 전쟁이 있을까? 우리 모두가 축복을 사모할 때 그 축복을 방해하는 사단 마귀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귀의 정체, 사단의 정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 해서 성도님들이 놀라거나 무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귀는 절대 두려운 존재가 아닙니다. 마귀는 창조자가 아닌 우리들과 똑같이 하나님 지으신 피조물이에요. 마귀는 스스로 전능자인 것처럼 가장하지만 절대로 전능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마귀에게 제한을 두셔놨거든요. 마태복음 10장 28절에 이렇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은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단 마귀 앞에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마귀에게 욥을 맡기실 때에도 주신 말씀이 있어요. 욥기 2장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사단 마귀도 다 하나님의 손, 하나님 안에 있고, 그리고 생명까지는 감히 건들지 못한다는 거예요. 마귀가 전능자 같지만 하나님은 딱 거기까지 제한을 주셨습니다. 또 마귀는 또한 모든 것을 다 아는 전지자 같지만 전지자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마귀로 하여금 모르게 하는 게 있었습니다. 마귀가 몰랐던 것 중에 하나 뭡니까? 바로 십자가의 구속 사역이었죠. 마귀는 예수님을 정죄하면서 십자가에 죽여서 무덤에 가두면 모든 것이 끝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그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 사역을 이루어내셨죠. 만약 그 십자가가 구속 사역을 이루는 원리인 줄 알았더라면 예수님을 십자가로 몰아내지 않았을 거예요. 십자가는 예수님이 졌지만 죽은 것은 마귀인 거죠. 그런데 마귀가 하는 일이 있어요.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들을 괴롭히는 거죠.
구원의 백성들로 하여금 비틀거리게 만들죠. 마귀에게 있어서 최고의 목적은 사람들을 축복의 자리에서 이탈시키는 거예요. 사람으로 구원에 이르는 길을 방해하고 축복을 방해하는 거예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구원과 축복에서 이탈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시련이라는 어려움 가운데 원망, 불평하면서 이탈하기도 하고, 반대로 풍족하게 함으로써 하나님을 떠나게 하기도 합니다. 우리로 교만하게 해서 구원과 축복의 대열에서 이탈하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귀는 속이는 자예요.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만약 마귀가 정말 마귀의 모습처럼 정말 무서운 모습처럼 다가와서 우리에게 속삭이고 우리에게 미혹한다면 누가 마귀의 말을 듣겠어요? 아, 마귀네? 아, 사단이네? 절대로 속아 넘어가지 않겠죠. 그런데 마귀는 정말 처음에는 뱀의 모습으로, 그렇잖아요. 아담에게 다가와 속였어요. 때로는 제자의 옷을 입고 다가오고 환경의 옷을 입고 다가오기도 하고 사랑한 자의 옷을 입고 속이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속지 않으셨어요. 제자의 옷을 입고 다가오는 마귀를 향해서 사단아 물러가라 하셨어요. 그래서 마귀를 이기는 첫째 원리는 마귀의 정체를 깨달아 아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교회나 가정 안에서 갈등과 다툼이 일어나는 것들을 보십시오. 정말 중요한 문제를 앞두고 갑자기 뭔가 흐트러지는 갈등의 문제들이 터져 나와요. 그럼 빨리 깨달아야 돼. 아, 이거 지금 사단 마귀가 방해하려고 하는구나. 그 영적인 것들을 깨달아 아는 것이 사단인 겁니다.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갑자기 분열을 일으키게 만들고 속상하게 만들고 빨리 깨달아 아는 거예요. 아, 이거 내 가정을 흔들게 하려는 거구나. 사단 속삭임을 빨리 깨달아 아는 거죠. 내 가정을 흔들고 교회를 흔드는 악한 영의 궤계를 깨닫고 기도하면서 선포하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마귀가 강하긴 하지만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존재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예수의 이름이 있습니다. 예수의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의 보혈이 있습니다. 사단 마귀를 이길 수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학기를 시작한 우리 학생들, 우리 자녀들을 권면하고 축복합니다. 복음의 가치관을 가지고 학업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가치관은요, 공부 잘해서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가치관은 그게 아니죠. 내가 공부를 잘하고 또 좋은 직업을 갖고 하는 것은 뭡니까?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을 위한 거예요. 내가 잘 되는 것은 남을 위하는 거예요. 일터에 나를 선교사로 보낸 거죠. 특별히 대학생들은 학기가 시작되면 이단이 온갖 방법으로 접근을 할 거예요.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JMS, 통일교 등등. 근데 저들이 접근할 때, 아, 내가 신천지입니다. 내가 JMS입니다. 그렇게 접근합니까? 절대 그러지 않죠. 종교적 색깔을 전혀 나타내지 않고 다양하게 접근해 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새로운 만남을 만들게 하고, 자연스럽게 교회 밖에 성경 공부로 인도하게 만들고, 그러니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 준서도 지금 이제 총신대 가게 되는데, 아, 신학대학이라고 그래서 절대 안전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예전부터 이단의 계략은 이 공부를 아예 학생들을 아예 처음부터 신학대학원에 입학을 시켜서 목회자를 만들어서 아예 이단을 가지고 있는 이 학생들이 정통 교단의 목회자로 만들어내는 게 또 목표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러니 깨어있지 않으면 발견할 수 없는 거죠. 우리 학생들 말이에요. 우리 전도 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있어서 사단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제 3월달 우리가 전도가 시작되는데 온갖 방법으로 방해하려 하겠죠. 집에서부터 다툼이 일어나는데 기분이 안 좋은 상태로 교회에 와서 전도하려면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또 어렵게 어렵게 한 사람을 만났는데 계속 좋은 관계를 맺어가면서 이제 교회로 인도해야 되는데 사단이가 이 사람의 환경을 교회 나오지 못하도록 역사하는 것이죠. 그러니 영적 전쟁인 거예요. 그런데 이 마귀를 이기는 원리가 있네요. 따라서 할까요? 겸손히 내 자리를 지킵시다.
겸손히 내 자리를 지킵시다.
다시 한번 겸손히 내 자리를 지킵시다.
겸손히 내 자리를 지킵시다.
한마디로 낮아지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 자녀답게 겸손하게 사는 것입니다. 특히 겸손하면요, 온갖 시험에 대해서 이겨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힘이에요.
온갖 시험이 다가오거든 가장 먼저 겸손한 거죠. 낮아서 겸손하면 모든 시험 이겨낼 줄 믿습니다. 또 따라서 할까요? 말씀 안에서 살아갑시다.
말씀 안에서 살아갑시다.
사단 마귀도 말씀으로 도전하죠. 공격하잖아요. 그런 마귀의 공격을 예수님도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절 우리 함께 봉독해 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하나님의 말씀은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사단의 시험을 이겨내는 근본 원리죠. 오늘 내가 만약 중요한 결정을 선택하고 중요한 일들을 하기에 앞서 어떤 선택을 하는가는 지금 나와 있잖아. 말씀 안에서. 먹고 마시는 단순한 이익을 위해서 결정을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원하는 대로 결정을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욕심을 가지고 떡을 위한 선택을 내리면 결국 시험의 올무에 걸리게 돼 있다는 거죠. 또 따라서 할까요? 근신하여 깨어 있으라.
근신하여 깨어 있으라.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영적 잠에서 깨어나는 거예요. 여전히 내가 그냥 잠자고 있다라면 문제죠. 여전히 내가 누군가를 핑계하고 있고 누군가를 원망하고 있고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다라는 것은 영적 잠을 자고 있다라는 증거예요. 그렇죠? 여전히 우리 자녀들이 성장하는데 항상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되겠습니까? 성숙한 그 어른이 돼가야 되죠. 근데 여전히 신앙 안에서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여전히 성장하지 못하는 거죠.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따라합시다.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에베소서 5장 18절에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하셨어요. 술 취하지 말라, 이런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고는 마귀에게 속는 줄도 모르고 속게 되는 거예요. 3월이 시작되네요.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이 있을 겁니다. 다시금 영적으로 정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또 전도의 자리로 우리 자녀들은 더 나아가 학업의 자리에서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마귀가 하는 일을 뭐라 했어요? 죽이고 멸망시키고 병들게 만들고 지옥 사람을 만드는 일을 하지만 우리는 살리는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사명은 살리는 거예요. 제자리로 돌아오게 하는 거예요. 천국 백성 만드는 거예요. 전도란 사명을 통해서 이번 달도 주님의 몸된 교회와 더불어 교회 생활과 그 삶의 현장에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